음, 좋아요.
아, 웃고 있어.
좋아요. 주디는 행복해요. 주디 행복해? 음, 좋아요.
왜 웃고 있어?
음, 좋지. 음.
들어와, 들어와.
네, 반갑다.
들어와, 주디.
응. 아이고, 주디. 이거 아이스크림.
응.
여기다 일단 놔둘게.
응.
물 좀 주나?
소양, 어, 거기 줘.
아, 얘가 내려가야 얘가.
상처 났네.
아니, 손 좀 씻고 가야 돼. 근데 얼마 못 갈 걸 알면서 이 반기는 걸
그래도 손님 진짜 오랜만에 온 거라 오래 반기지 않을까?
내가 보기엔 삼 분, 삼 분. 삼 분도 아니다. 이 분. 아, 벌써 지금 반 정도 꺾인 것 같은데. 아, 손 씻고 있는데 꺾인 거 너무, 너무 슬프지 않니? 이거, 이거 써도 돼?
어, 주디야.
아, 아직 반겨줘.
삼촌 인사해야지.
일로 와, 주디.
아이, 좋아. 응?
끝났다.
끝났어?
안녕.
안 끝났어. 목말라서 그래.
아니야, 목말르면 끝난 거야. 봐봐. 이제.
주디야, 너무.
내가 말했지 끝났다고.
와, 삼 분도 아니고 지금 일 분 사십 초 됐는데 이렇게 됐어. 이게 끝이야?
반가워. 고마워.
너무 짧다, 주디야.
이 정도 반겨준 것도 난 그런 것 같아.
아, <laughs> 진짜 어이없어.
<laughs> 약간 표정이 더 해?
<laughs>
더 해줘야 돼? <laughs> 이 느낌이야.
강아지 닦아야지. 일로 와. 일로 와. 강아지 닦아야지. 일로 와. 또? 또 시작이네. 일로 와.
일로 와, 이놈아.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네. 일로 와.
또 시작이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발 닦고 놀아야지, 발 닦고. 일로 와, 일로 와.
아, 또 시작이네.
일로 와. 옳지. 아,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 있어. 발 금방 닦잖아. 해야지.
이거 어떻게 별, 별 돼?
아니?
어, 주디! 주디야!
양치하다.
아, 주디, 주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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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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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알았어, 알았어. 아직 나 상처가 없네.
오빠 봤을 때랑 반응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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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어떡해.
몇 분 나나 보자, 임마.
아, 주디, 주디, 주디.
반응이 다른데? 삼촌 만났을 때랑?
어, 주디, 주디. 아, 응, 금방 왔어.
오신다가 금방 하셨어요.
주디야, 주디.
주디야, 양치하고 가.
아, 좋아, 좋아, 좋아.
응.
아유, 잘 있었어, 주디?
엄마는 좋아하지.
어?
엄청 좋아하는데?
주디 잘 있었어? 어휴. 아, 그러지 마. <laughs> 잘 있었어? 어, 계란
양치해야지.
양치 하다가 말았어.
어, 그랬어?
일로 와. 빨리 와.
양치.
나도 손 씻어야지. 아, 주디
엄마 일로 와.
일로 와.
양치해.
양치하다 말았어. 일로 와. 양치 하고 놀자.
주디야, 주디, 주디, 주디.
<laughs>
<laughs>
아유, 보고 싶었어요. 음. 아, 주디야. 응, 주디.
누운 순간 엄마는 뽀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야.
응? 응, 응. 뽀뽀는 싫어요, 주디. 아이고, 주디가 말했으면 좋겠다.
근데 나도 진짜로.
응, 주디 말 좀 해봐.
네.
주디, 말해봐.
외할머니 좋아?
주디야? 주디? 주디.
시간과
아, 주디.
<laughs>
산책으로 만난
말해봐, 말. <laughs> 말해보세요.
덕분에 몸도 마음도
왜 웃고 있어?
왕 할 줄 알아, 왕.
아, 주디 말해봐.
왜 웃고 있어?
아, 세상에. 응,
타슈켄트 도심에서 조금 떨어진 한적한 마을에
물 깨잖아.
왜 웃고 있어?
응.
도착했습니다.
왜 왜 웃고 있어? 왜 웃고 있어? 왜?
낯선 땅에서의 여정도 어느새 끝자락에
왜? 왜? 뭐가 좋아? 뭐가 좋아서 그래?
주디가 응, 행복을 많이 갖다 준다.
이르렀는데요.
그럼
뭐가 그렇게 좋아서
응.
얼마나 예뻐.
웃어? 우리 애기?
음, 좋아요.
아, 웃고 있어.
좋아요. 주디는 행복해요. 주디 행복해? 음, 좋아요.
왜 웃고 있어?
음, 좋지. 음. 근데 얘도 사람 성격 엄청 탄 거야.
스님이 돌봐주실 테니까 우리 이제 올라가자. 많이 탔죠.
응, 근데 얘는 이제 지가 사람인 줄 아는 거야.
맨날 만지니까.
아이고, 할머니 갔어. 할머니 갔어. 아이고, 발은 또 왜 줘? 아쉽지? 할머니 좋았는데. 아이고, 아쉬워라. 아이고, 갔어, 할머니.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애기. 엄마한테 와. 옳지? 옳지? 응. 응. 좋았어, 할머니랑? 응. 눈 꼭 떼야겠다.